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자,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해요? 어, 얘네들의 힘을, 힘을, 얘네들 사고를 치고 애들 힘을 빼는 건 어떻게 얘네들의 돈을 갖다 뺏어내야 돼요. 그 돈 가지고 사고를 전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치고 다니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얘네들의 돈을 빼, 뺏어내기 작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의 어떻게 해요? 어, 재정 건전성을 같이 이거를 저기 하는 작업을 해요. 미국이 굉장히 재정이 열악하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굉장히 이게 적자가 심한 나라인 건 그것까지 다 알죠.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좀 안정화시키게 하면서 어떻게 해요? 걔네들을 뺏어내면서 그 돈을 어떻게 해요? 미국 재, 정부의 재정을 안정화시키기 작업을 어, 작전 들어갑니다. 어떻게 되냐? 어, 얘네들 돈을 뺏어가지고요. 어, 미국 정부의 재정을 어떻게 해요? 어, 안정화시켜요. 어떻게 안정화시키나요? 야, 미국아, 미국이 빚쟁이 나라예요. 빚이 건나. 그건 다 알죠. 어, 항상 적자야. 정부가 저기 재정이 안정적이야. 이러다가 잘못하면 미국이 어떻게 해요? 모라토리움 선언하면 어떻게 해요? 어, 이제 세계가 개판이 돼, 이제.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얘네들 월가 애들의 돈을 뺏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그걸 미국의 재정을 갖다가 안정화시키 작업을 해요. 어떻게 되냐? 채권 시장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 채권 시장을 흔들어 가지고 얘네들의 돈을 뺏어내요. 얘네들이 최고 큰 수입원이고 안전적인 수입이 어떻게 해요? 채권 수입원이에요. 자, 예전에 설명드렸죠. 어, 영 퍼센트대의 미 연방 준비로부터 돈을 빌려서 어때요? 미국 국채를 사면 돼. 그럼 예대마진 생기겠죠? 어, 그게 다 지 돈이야. 자, 미국이라는 나라는 망할 일이 없죠. 어. 근데까지 그렇게 잘 해먹고 잘 벌어 먹었어요. 아니, 미국 정부가 직접 이렇게 해가지고 쓰면 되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나라가 망해요. 그렇게 가지고 옛날 유럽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국가에서 직접 돈을 찍어내가지고 자네들, 자, 국가에서 그걸 예산으로 쓰는 바람에 어떻게 해요? 돈이 실조학된 그 역사적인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는 못해요. 그럼 어떻게 냐? 그걸 빌려줘서 이자 수익으로 저걸 해요. 근데 예전에 로스차일드가 다 먹었다 했죠. 어, 지금은 다 소각을 하고 있어요. 인플레이 때문에. 어, 그러면 저기, 그 뭐 기준금리로 하면 오 점 오 퍼센트 그 저기 뭐 재정, 그, 저, 뭐, 저기 원래 그 오 점 오 퍼센트 지금 기준금리 이자로 해가지고 미국의 재정을 건전화시키기 작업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 인플레이션이에요.
자, 인플레이션이 막 저기 이걸 갖다가 일어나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 궁여지책으로 어떻게 해요? 어, 그 오 점 오 퍼센트에 들어온 그, 그 저기 이자 돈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기준금리로 그 이자 돈을 어떻게 해요? 그걸 다 소각을 시켜요. 그래야 통화량이 이게 없어지니까, 통화량이 줄어드니까 시중에 달러 통화량이. 자, 이걸 갖다 미국 정부가 그거를 갖다 어떻게 해요? 어, 세금처럼, 우리나라는 세금을 그냥 써버려요. 그렇게. 한국은행이 어떻게 기준금리에서 들어오면 미, 우리나라 저기 일 년 육백조 원 정도 그, 그 중에 그게 거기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걸 세금을 해가지고 복지나 이런 저기 국방 예산으로 써요. 근데 미국이나라는 예전에 어떻게 써요? 로스차일드가 그 기준금리를 다 먹었어요. 어, 어, 골 때리는 나라예요, 이 나라가 진짜로. 그래서 나중에 이게 로스차일드로부터 트럼프 때 이거를 갖다 뺏어왔어요. 가져왔어요. 어. 그래야 나중에 이걸 갖다 기준금리를 미국의 세금으로 해서 재정을 안정화시키려고 했는데, 자, 어떤 일이 발생하냐? 어, 이제 그 이제 인플레이션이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그 기준금리를 쓴 거 갖다가 어떻게 미국 재정이 그걸 써버리면 그거 갖다가 세금을 걷어진 걸 갖다가 금리로, 기준금리로 세금 들어온 거 갖다가 써버리면 어떻게 시중으로 통화량이 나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어, 금리, 그러면 어떻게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져요. 그래서 시중에 통화량을 걷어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오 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 들어온 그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와요. 그걸 다 어떻게 소각을 시켜요. 다 태워버려요. 그러면 시중에 어떻게 달러 통화량이 줄어드니까. 그러면 인플레이션 현상이 어떻게, 어, 이게, 이게 누그러져요. 원래 저기 기준금리를 올리고 그 기준금리를 미국 정부 재정화를 안정화시키는데 쓰려고 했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걸 못해요. 어, 다 소각을 시켜요. 쓰지를 못하고 그거를 미국 정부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냐, 뭐 미국 재정을 갖다가 이거를 정하는데 얘네들이 뭐 안 그래도 그때 월가 애들을 한번 처단을 해야 하는데 얘네들의 어떻게 해요? 이걸 갖다가 누구 머리에서 하냐, 이게 워린 버핏 이 양반의 머리에서 다 나온 거예요. <laughs> 워린 버핏이 누구보다도 월가의 사기꾼들 얘네들 생리를 누구보다도 잘 깨, 깨차고 있어. 그래서 워린 버핏이 어떻게 꾀를 내요. 그리고 제안을 해요, 세계 정부에. 어떻게 해요? 기준금리와 국채를 갖다, 국채 금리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자, 기준금리가 더 싸고 국채가 더 높아요. 근데까지. 어, 그러니까 여기 이게 예대마진이었던 거야. 이제 이 젓가락 사이가 예대마진. 이걸 갖다가 월가 애들이 다 처먹고 있었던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영 퍼센트대의 저기 그 중앙은행으로 해가지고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짜리, 이 퍼센트짜리 저기 이자를 하면 어떻게 한 일 점 몇 프로의 어, 이자가 따박따박 들어와. 막 예대마진이. 근데 그거로 잘 먹고 사는 거야. 자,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얘네들의 국채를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어요. 얘네들은 주식 많이 안 갖고 있어요. 주식은 가끔 가다가 얘네들이 알바, 즉 부업으로 수익을 남기지, 월가 애들은 기본이 뭐예요? 국채 수익이에요.
이게 주식이 국채 수익이고 간식이 주식 수익이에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네. 자, 그러니까 예전에는 국채 수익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싼 기준금리로 가서 이렇게 예대마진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먹었어. 어, 재미 좋았지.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갖고 있는 채권 가격을 어떻게 해요? 어, 급락시키기 작전을 해요. 작전에 들어가요. 어, 그게 누가, 누가 그 작전을 그, 저기, 그 설계를 하냐? 어, 워렌 버핏이에요. 어, 이 양반이 월가에 있는 세, 저기 사기꾼들 생리를 너무 잘 알아. 그럼 얘네들이 인대까지 이렇게 기준금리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대 마진 잘 먹고 어떻게 해피했어. 근데 어떻게 되나요? 기준금리가 끝간대시 올라가죠. 기준금리가 어느 순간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어, 미국 국채 금리를 뛰어넘어요. 자, 어느 순간에 이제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예를 들어서 저기 미국 국채가 한 삼 퍼센트였어. 삼 퍼센트라고 합시다. 어, 삼 퍼센트였어요. 자, 미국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이제 뛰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전에는 일 점 오 퍼센트 예대를 마진을 넣, 먹었는데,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에 빌려와서 이거를 삼 퍼센트에, 어, 그걸 저기 뭐냐, 저기 국채가 삼 퍼센트면 어떻게 해요? 어, 예, 역, 역마진이라고 하죠, 이걸. 예금 금리보다 대출 금리가 더 싸. 이걸 역마진이라고요. 역마진 사태가 발생을 해요. 가끔가다 이게 한 번씩 발생해요. 국가에서 그 저기 그 저기 뭐냐 금 저기 그 금융 이쪽을 하다 보면 일명 제 은행들이 똥 밟았다고 해요. 이때 은행들이 많이 도산을 해요. 그럼 미국의 월가에 있는 애들이 어떻게 해요? 예전에 이자를 따먹었던 게 어떻게 해요? 기준금리가 채권 국채금리보다 더 높으니까 어떻게 해요? 어, 토해내야 돼요. 돈을 오히려 토해내야 돼. 역마진 사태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어, 재정이 굉장히 돈줄을 쪼, 그게 일 단계를 한번 쪼았어요. 그걸 갖다가. 자, 이건 일 단계 역마진으로 해서 이게 뺏어내는 이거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이 뭐냐? 채권 가격을 갖다가 어떻게 급락을 시켜요. 채권 가격을 어떻게 급락해요? 채권 가격은 어떻게 해요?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시장에서 떨어져요. 자, 이것까지 내가 설명 안 해요. 어, 예전에 다 강했으니까 그거 보세요. 또 옆으로 한도 끝도 없이 사니까.
자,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해요? 채권 가격은 떨어져요. 반토막도 나요. 한 저기 작년인가 올해인가 채권 가격이 어떻게 해요? 어, 반토막이 났다고 해요. 채권 가격 반토막 났다는 거야. 말 그대로 이게 백억 원, 예를 들어서 백억 원짜리 채권이야. 내가 샀어, 채권을. 국채를 갖다가. 근데 시장에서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돼요? 얘가 어떻게 해요? 이게 사는 사람은 이 국채를 살려는 사람은 없고 팔려는 사람은 많아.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요? 채권 가격이 떨어져요. 그럼 금리가 오르고 시장에 돈줄이 막히면 어떻게 해요? 이 국채를 팔려는 사람은 많고 살려는 사람은 없어요. 자, 국채를 살려면 어떻게 사요? 새로 발행하는 금, 저기 뭐냐, 높은 금리를 주는 국채를 사는 게 당연히 당연하죠. 옛날 거 저기 뭐냐, 이 퍼센트짜리 국채 누가 안 사. 당연하죠. 그걸 누가 사? 어떤 바보야. 그러면 할인을 해서 파, 내놔야 돼. 그걸 팔려면. 얘네들이 돈줄이 막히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굉장히 싼 가격이에요. 나중에 반토막까지 떨어져요. 국채 가격이. 그럼 어떻게 되냐? 어, 그럼 국채가 반토막 떨어지면 그거 어때요? 이제 그걸 물량을, 국채 물량을 받아내요. 국채 물량. 누가요? 미국 정부. <laughs> 에? 미 정부를 오 퍼센트를 막 저기, 그, 저기 자꾸 국채 막 엄청나게 뽑아도 저기 발행을 했다. 예, 그 돈으로 어떻게 해요? 기존에 있던 반값이 떨어진 국채를 갖다 사들여요. 반값, 반값에. 어, 이거 워렌 버핏 머리에서, 이 양반 머리에서 나온 거야. 원래 채권 시장이 그렇게 움직여요. 근데 자, 여러분들 저기 개인들 입장에서는, 대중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정말 안 될 거예요. 하지만 그쪽 시장에서는 그렇게 움직여요. 자, 채권 시장에 있는 분들은 제가 강의를 하면 바로 어떻게 무릎팍을 탁 튈 거야. 그쪽에 있는 분들 다 알아들을 거야 아마. 근데 일반인들은 다 뭐예요? 근데 국채 가격이 어때요? 나중에 뉴스에 나오죠. 미국 국채가 어떻게 해요? 반토막이 났다. 시장에서. 자, 뉴스에 한번 나왔어요, 이전에. 그러면 그 반토막 낸 국채를 누군가 사요. 누가 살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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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가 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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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것들이 공격을 해. 아이고, 강의하니까. 아이고, 지난다. 어, 지났어. 아, 멀쩡했는데 쥐가 나고 지랄이야. 이것들. 꼭 그 중요한 강의만 하면 뭘 공격이 들어와. 아이고, 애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좀 쥐가 나와가지고 좀 끄고 해야겠어. 이거 어떨까.